두려워 마라. 네 시체는 잘 써주마.
뭐 나왔어? 단식 카르마? 일라오이? 일라오이는 또 아, 처음 만나보는 것 같은데? 저건 어떨려나? 원래 근접 상대로 엄청 센 게 일라오이인데. 어? 요릭이 유리할 것 같다. 왜냐면은 미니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구울 뽑고 이 맞추면은 구울들이 날아가잖아요. 그러면은 일라오이가 그 빨대로 이렇게 쭉 뽑아오는, 영혼 뽑아오는 거가 구울이 맞을 것 같아. 못 찍었을까? 이 찍었나 본데?
함께하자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죽음이 항상 해로운
지금 언제든지 뽑으려고 대기 중이야. 조심해야 돼. 못 뽑나 보네. 안 뽑네. 구울 앞에 있을 때.
생강에도
얘 부시 속에 있는데 이제 집 갔나 보다. 맞다이가 안 되네. 빨대 빡 빨려버리면.
내 의지로
아, 확실히 요릭이 유리하네. 힘 빼시고요. 이게 애가 뽑고 싶을 때 못 뽑으니까 요릭이 유리해.
희망 속에 살 사람도
캐지 마라. 나도 못 캤다.
궁 안 쓰네. 궁만 빼고 빼, 궁만 빼고 뺄라 그랬는데. 나이스고 편안하고.
불이 없었더라면
얘가 궁 빠졌으니까 여기서 대기 타보자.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이 맞추면 솔킬이거든. 아 미친, 나 방금 Q를 미니언 때려서 죽었어. <laughs> 완전 개멍청했다. 맞네, 확실히 유리하네.
길
음, 확실히 유리해. <gasps> 어, 너무 아파. 미친놈? 어, 빤다! 빤다! 빨렸다. 어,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?
전부
어, 어, 어. 어.
멀지 않아.
쟤 땅바닥에다 궁 썼어. 아야. 아야.
널 찾는
맞췄어야지.
널
그렇지, 구울 빨아. 많이 빨아. 계속 빨아. 맞췄다.
순간에서 영원토록 죽어있어.
나 궁 찬다 임마. 빼라 너. <laughs> 이거 약간, 약간 빨리고 안 빨리고 싸움이구나 막. 그래도 유리하기는 얘가 더 유리하다. 아이, 십사 분 지났네. 어허라.
곤도는 기억한
쟤 모른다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가.
아이 맛있어.
이제 감옥에 불과하지.
못 빨았어요.
일부는 차고 넘치는
킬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도 이 정도 싸움이네.
희망이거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널
제압되었습니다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궁아 살 수 있지? 안 돼!
저승
아, 나 진짜 요릭 할 때마다 열받아. 너무 멍청해.
죽음을 갈망했어.
Triple kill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
이거, 이거 삼코어로 가보고 싶었는데 지금이라도 가보자. <laughs> 엄청 잘 컸거든 이번 판. 구울이 때린다고 피해 없잖아, 중무 안 가면.